예, 반갑습니다. 한샘 최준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으로 소개할 이 편한 세상 대신 아파트에 설치한 터치 그레이 슬라이딩장을 오늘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들어서 이제 붙박이장을 많이 하시는데요. 특히 이제 신축 아파트들의 이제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어, 일반 여다지보다는 슬라이딩장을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슬라이딩장을 할 수밖에 없는 방 구조 자체가 정사각형입니다. 그리고 앞베란다도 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다지보다는 슬라이딩장이 상당히 적합합니다. 그리하여 요번에도 슬라이딩장을 선택을 하셨고요. 단지 이제 슬라이딩이 그동안 터치 하이트나 유광 하이 글로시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 고객님도 이제 어, 색깔에 대해서 어느 정도도 이제 감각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있던 하이트 느낌에서 좀 벗어난 약간 시크하고 세련된 이런 이제 터치 그레이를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깔끔하게 전문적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일단 대략적인 사이즈로는 열두 자가 나오고요. 이제 드레스룸 요 파우더 쪽이 벽이 실내적으로 이제 한 육백오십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육백오십에 맞춰서 단차가 지지 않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전문 시공팀장님께서 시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장을 설계를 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파우더장과 가까운 있다 보니까 자주 사용하시는 이 단 옷걸이장 형태로 이렇게, 어, 장을 배열을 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딱 문을 열었을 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T 정리 선반장을 요 두 번째 칸에 이렇게 반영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긴 옷걸이장 하고 밑에 대형 서랍장 이렇게 반영했습니다. 대형 서랍장을 쓰신다 하면 끝까지 슬라이딩 문을 열고 이렇게 쓰시면 뭐 부드럽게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는 이렇게, 어, 또 다른 긴 옷걸이장 형태로 이렇게 반영을 했습니다. 기본적인 이제 자당에서는 이게 한 통이 들어가는데요. 이제 고객님의 이제 니즈에 맞춰서 긴 옷이 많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시공을 했습니다. 어떤가요? 그동안 이제 터치 하이트라는 제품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번에 이제 또 터치 그레이를 해보니까 고객님의 이제 취향이나 이런 도배나 이런 컬러들이 가장 잘 매칭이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기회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